안녕하세요. 금빛환상입니다. 이번 주 여러분이 기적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의 운명이 바뀔지도 모릅니다. 풍수와 통계를 결합해 가장 강력한 행운의 숫자를 선별했습니다. 어떤 번호를 선택해야 할지 고민이라면 지금부터 집중해주세요. 시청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하시면 빠르고 정확한 로또 분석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1168회차 분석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최근 5주간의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1에서 10번 구간에서 가장 많은 당첨 번호가 출현했습니다. 특히 1에서 10번 구간은 지난 회차에서도 높은 빈도를 보였습니다. 이번 1168회차 로또는 1에서 10번 구간의 번호에 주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동쪽 방향에서 파란색 옷을 입고 구매하시면 풍수적으로도 행운을 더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최근 5회차 연속번호 통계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통계는 최근 5회차를 기준으로 하였으며 연속번호가 포함된 조합이 전체의 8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연속번호를 포함한 조합이 당첨 확률을 높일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따라서 번호 선택 시 23 연속번호를 포함하는 전략을 고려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연속번호를 포함하더라도 전체 조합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2025년 4월 19일 토요일 제1168회 로또 추첨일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번 회차는 천간과 지지의 조화로 인해 재물운이 상승하는 시기로 각 띠별로 특정 요일과 시간, 행운의 색상을 활용하면 당첨 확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아래는 각 띠별로 추천하는 구매 요일, 시간, 행운의 색상, 그리고 추천 번호를 정리한 내용입니다. 1. 쥐띠. 쥐띠는 재치를 발휘하는 데 능하며 민첩함과 빠른 판단력이 돋보이는 편입니다. 1168회 로또에서는 순간적인 영감과 주변인과의 교류에서 얻은 힌트를 최대한 살리면 운이 상승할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주적으로 봤을 때 금전운은 갑작스럽게 들어오거나 뜻밖의 기회를 통해 얻는 형국이므로 평소보다 조금 더 적극적으로 움직여보길 추천합니다. 풍수적으로는 집안의 동쪽 구역을 밝게 정리해두면 기운이 모인다는 해석이 가능합니다. 좋은 요일 쥐띠에게는 수요일과 토요일이 비교적 길한 흐름을 보여줍니다. 수요일에는 여유를 가지고 자신만의 행동 반경을 넓히는 것이 좋고 토요일에는 대범하면서도 꼼꼼히 주변을 살피면 작은 행운까지 얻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좋은 시간대 수요일 오전 10시에서 12시, 토요일 오후 3시에서 오후 5시에 로또를 구매하거나 번호를 선택할 때 혹은 단순히 운을 끌어당기기 위한 행동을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행운의 색상 쥐띠에게는 은색과 밝은 회색 계열이 조화롭습니다. 이 색상들은 쥐띠가 지닌 민첩함과 지혜로움을 더욱 돋보이게 만들어준다고 해석됩니다. 만약 일상에서 사용할 수 있는 소품이나 지갑 혹은 로또 용지 주변에 놓일 펜 색깔 등을 고를 때 참고해보시면 좋겠습니다. 2. 소띠. 근면성실함이 특징인 소띠는 올해 들어서기도 전에 재물에 대한 견고한 밑바탕을 다질 운이 예고되었습니다. 1168회 로또를 준비할 때도 차근차근 꾸준히라는 기조를 잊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급하게 번호를 사거나 즉흥적으로 행동하기보다는 자신만의 규칙이나 데이터 분석 혹은 이전 회차 번호 추이 등을 꼼꼼히 살피는 것이 좋습니다. 풍수적으로는 서쪽 구역에 노란빛 조명을 두어 밝은 기운을 확충하면 도움이 됩니다. 좋은 요일 소띠에게는 화요일과 목요일이 돋보입니다. 화요일에는 꾸준한 노력의 결실로 예상치 못한 보답을 받을 수 있고 목요일에는 사람들과 어울리는 과정에서 재물 관련 귀띔이나 유리한 흐름을 찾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좋은 시간대 화요일 오후 2시에서 오후 4시, 목요일 오후 6시에서 오후 8시에 소띠에 내면 에너지가 한층 고조되어 주변 상황을 차분히 파악하고 보다 안정적으로 결정할 수 있을 것입니다. 행운의 색상 소띠에게 어울리는 컬러는 갈색 베이지 계열입니다. 대지의 기운을 상징하는 색상으로 안정적인 금전 흐름과 노력을 통한 결실을 이끌어낸다는 점에서 풍수적으로도 긍정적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3. 호랑이띠. 호랑이띠는 대체로 적극적이고 추진력이 강합니다. 1168회 로또에서는 스스로 재미를 느끼는 번호 선택 방식을 활용해 보면 좋습니다. 다만 너무 급하게 움직이면 오히려 흐름을 놓칠 수 있으니 과감함과 주의 깊은 판단 사이의 균형을 잡는 것이 핵심입니다. 풍수적으로는 빛이 깊게 드는 남쪽 창가를 환기하고 관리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좋은 요일 호랑이띠에겐 월요일과 금요일이 눈에 띕니다. 월요일에는 새로운 시작의 기운이 더해져 자연스럽게 리듬을 타는 운이며 금요일은 한 주를 정리하는 과정에서 재물운에 집중하기 좋은 흐름이 형성됩니다. 좋은 시간대 월요일 오전 9시에서 오전 11시, 금요일 오후 7시에서 오후 9시에 호랑이띠의 자신감이 높아지고 집중력이 향상되는 시간대이므로 로또 구매나 번호 선택 시 좋은 기운이 흐를 가능성이 큽니다. 행운의 색상 호랑이띠에게는 주황색 혹은 생기 넘치는 붉은색 계열이 추천됩니다. 호랑이의 진취적인 성향에 불을 지펴주고 동시에 적극적 에너지를 끌어올리는 역할을 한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4. 토끼띠. 온화함과 조화로운 대인관계가 특징인 토끼띠에게는 1168회 로또에서 사소한 우연에서 비롯된 인연이 중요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지나가는 말로 건네받은 작은 정보나 일상 중 대수롭지 않게 보았던 숫자들이 행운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으니 주의를 기울여 보세요. 풍수적으로는 거실이나 사무 공간에 싱그러운 녹색 식물을 놓아 기운을 상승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좋은 요일 토끼띠의 경우 화요일과 일요일이 상승운을 보입니다. 화요일은 대인관계의 긍정적 흐름과 함께 작은 기회가 모이는 날이며 일요일은 편안한 환경 속에서 직관을 발휘하기 좋은 날입니다. 좋은 시간대 화요일 오후 5시에서 오후 7시, 일요일 오전 10시에서 12시에 토끼띠의 섬세한 직감력이 극대화되므로 번호를 골라보거나 로또를 구입하는 데 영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상 토끼띠에게는 연한 그린 계열 혹은 파스텔 톤의 민트색이 잘 맞습니다. 부드러우면서도 생동감 넘치는 기운을 가미해 토끼띠 특유의 우아하고 온화한 재물운을 돕는다는 풀이가 있습니다. 용띠. 용띠는 대개 큰 꿈과 카리스마를 가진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올해 로또 1168회에서는 본인의 목표를 분명하게 그리고 그러한 목표와 가장 어울리는 숫자를 과감히 선택하는 전략이 좋겠습니다. 풍수적으로는 집이나 작업 공간의 중앙을 환하고 깨끗하게 정돈해 두는 것이 재물 에너지를 높이는 핵심이 될 수 있습니다. 좋은 요일 용띠에게는 목요일과 토요일이 힘을 실어주는 요일입니다. 목요일에는 사회적 교류나 인간관계에서 오는 좋은 흐름이 강해지고 토요일은 일주일의 정점을 찍는 에너지로 재물 관련 기운이 밝아지는 편입니다. 좋은 시간대 목요일 오전 7시에서 오전 9시, 토요일 오후 2시에서 오후 4시에 용띠는 자신감이 최고조에 이를 때 가장 빛을 발하니 위 시간대를 적극 활용해 보세요. 행운의 색상 용띠에게는 금색 황금빛 계열이 잘 어울립니다. 권위와 재물복을 동시에 상징하는 색으로 용띠의 당당함을 극대화해 준다는 점에서 풍수와 사주적으로도 긍정적인 의미를 지닙니다. 6. 뱀띠. 뱀띠는 직관력이 뛰어나고 상황을 면밀히 분석하는 힘이 강합니다. 1168회 로또에서는 다른 사람의 의견보다는 스스로 정리한 자료나 통계를 믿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운세적으로 뱀띠는 한번 꽂히면 끝까지 물고 늘어지는 끈기 덕에 재물을 크게 당겨올 수 있다고 합니다. 풍수적으로는 가급적 어둡거나 습기가 많은 공간을 청결하게 관리하여 안 좋은 기운이 쌓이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좋은 요일 뱀띠에게 유리한 요일은 수요일과 일요일입니다. 수요일에는 집요한 연구나 관심사가 금전운을 부를 가능성이 높고 일요일에는 한 주를 마무리하면서 전체적인 흐름을 조망하기에 알맞은 에너지가 형성됩니다. 좋은 시간대 수요일 오후 1시에서 오후 3시, 일요일 오후 6시에서 오후 8시에 분석적 사고와 직관이 동시에 높아지는 시간대로 뱀띠의 명민함을 한층 돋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상 뱀띠에게는 보라색 또는 자주빛 계열이 길합니다. 이 색상은 미스터리하면서도 지혜를 상징해 뱀띠의 탐구심과 통찰력을 높여준다는 해석이 가능합니다. 7. 말띠. 말띠는 행동력이 뛰어나고 자유로운 영혼을 지녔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1168회 로또에서는 자신만의 독특한 방식을 그대로 유지하되 조금은 냉철한 판단력을 보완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즉 나만의 규칙은 지켜가면서도 주변의 작은 신호나 데이터를 무시하지 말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풍수적으로는 현관문 주변을 밝게 정돈하거나 밝은 색상의 매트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좋은 요일 말띠에게는 월요일과 토요일이 유리합니다. 월요일에는 초심이라는 기운이 강해 시작점에서 새로움을 맞이하고 토요일에는 말띠 특유의 에너지가 극대화되어 재물 운을 크게 끌어올릴 수 있다고 봅니다. 좋은 시간대 월요일 오후 5시에서 오후 7시, 토요일 오전 9시에서 오전 11시에 말띠가 심리적으로 가장 활력있고 열정이 가득 차는 시기라 운을 끌어당기는 데 도움이 됩니다. 행운의 색상 말띠에는 밝은 빨간색, 버건디 레드 같은 역동적인 색이 길합니다. 말띠 특유의 열정적이고 자유로운 속성을 더 북돋워주는 색감이라 이 색상의 액세서리나 소품을 가까이에 두면 긍정적 에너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8. 양띠. 온화한 성품과 배려심이 돋보이는 양띠는 1168회 로또 운세에서도 협동과 상생을 통해 좋은 결과를 도출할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가족이나 친한 친구와 함께 숫자를 고른다거나 여러 사람이 의미를 부여하는 숫자를 재조합해보는 식으로 접근하면 흐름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풍수적으로는 서북쪽 방향을 깔끔하게 정돈하고 이 구역에 포근한 느낌의 장식을 배치하면 좋은 기운이 형성됩니다. 좋은 요일 양띠에게는 수요일과 금요일이 길합니다. 수요일에는 다정다감한 성품이 빛을 발해 작은 계기로부터 재물운이 모이기 쉽고 금요일에는 한 주를 마무리하며 섬세한 운의 흐름을 놓치지 않고 잡을 수 있습니다. 좋은 시간대 수요일 오후 4시에서 오후 6시, 금요일 오전 10시에서 12시에 양띠 특유의 조화롭고 섬세한 에너지가 최대한으로 발휘되므로 로또 구매나 번호 선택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상 양띠에는 파스텔 핑크, 크림색 등이 조화롭습니다. 부드럽고 평온한 인상을 주는 이 컬러들은 양띠의 따뜻함과 배려심을 더욱 살려주어 풍수적으로도 사람 사이의 화합과 재물운의 화사함을 상징합니다. 9. 원숭이띠. 원숭이띠는 재치있고 창의적이며 새로운 것에 대한 호기심이 많습니다. 1168회 로또의 운은 기존의 틀을 깨고 재미있고 참신한 방법을 찾는 과정에서 상승한다고 보입니다. 예컨대 숫자 배열을 전혀 다른 방식으로 시도해보거나 평소에 사용하던 방식을 살짝 변형해보는 1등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풍수적으로는 동남쪽 방향을 밝게 꾸미거나 유리 혹은 반짝이는 소품을 배치해 긍정적 기운을 끌어오는 것을 추천합니다. 좋은 요일 원숭이띠에겐 화요일과 토요일이 길한 기운이 뚜렷합니다. 화요일에는 작은 장난기나 창의성이 재물운을 자극하고 토요일에는 친구나 지인과 가벼운 모임을 가지며 직감적으로 좋은 숫자를 떠올릴 수 있습니다. 좋은 시간대 화요일 오전 11시에서 오후 1시, 토요일 오후 6시에서 오후 8시에 원숭이띠의 빠른 두뇌 회전과 탐구심을 한껏 살릴 수 있는 황금 시간대입니다. 행운의 색상 원숭이띠에게는 밝은 골드 혹은 메탈릭 톤의 소품이 추천됩니다. 창의적이고 다채로운 기운을 상징해 주변 환경을 생동감 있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10. 닭띠. 꼼꼼하고 실속파적인 닭띠는 1168회 로또에서 정밀 분석과 체계적 준비를 통해 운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작은 확률조차 놓치지 않으려는 꼼꼼함이 여러분에게 유리하게 작용하겠지만 가끔은 너무 집착하기보다는 적절한 시점에서 감을 믿고 결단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풍수적으로는 거실이나 방의 중앙부에 깨끗한 유리잔에 물을 받아놓거나 소금 등을 놓아 나쁜 기운을 걸러내는 방법을 시도해 볼만합니다. 좋은 요일 닭띠에게는 목요일과 일요일이 길합니다. 목요일에는 계획했던 일들이 조금씩 성과를 내며 재물운에 박차를 가하고 일요일에는 한가롭고 차분한 분위기에서 직관적 판단이 잘 이뤄집니다. 좋은 시간대 목요일 오후 5시에서 오후 7시, 일요일 오후 2시에서 오후 4시에 닭띠 특유의 치밀함이 잘 발휘되어 로또 구매나 번호 선정 작업에 유리합니다. 행운의 색상 닭띠에게는 흰색 아이보리 색감이 긍정적인 기운을 줍니다. 정결하고 깨끗한 이미지를 연상시키는 이 색은 닭띠의 세심한 성향과 어우러져 운의 깔끔한 흐름을 불러온다는 해석이 가능합니다. 11. 개띠. 개띠는 신뢰와 우정을 중시하며 성실함과 정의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1168회 로또에서도 막연한 요행보다 성실한 준비와 착실한 정보 수집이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풍수적으로는 문 앞과 창문 등을 자주 닦아 빛과 바람이 원활히 들어올 수 있도록 관리하면 금전운이 더욱 활발해집니다. 좋은 요일 개띠에게는 월요일과 수요일이 길합니다. 월요일에는 책임감과 집중력이 높아져 승부수를 띄울 수 있고 수요일에는 활발한 커뮤니케이션 속에서 귀중한 정보를 얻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좋은 시간대 월요일 오후 1시에서 오후 3시, 수요일 오전 9시에서 오전 11시에 개띠의 충실한 성격이 잘 발현되는 타이밍으로 로또 번호에 대한 정보를 수집하거나 최종 결정을 내리기에 좋습니다. 행운의 색상 개띠에게는 남색, 네이비 블루 같은 차분하고 깊이 있는 색이 어울립니다. 믿음직스럽고 안정적인 이미지를 부각시켜 차근차근 운을 쌓아가는 데 도움이 된다는 해석입니다. 12. 돼지띠. 돼지띠는 너그럽고 여유롭고 재물을 불러오는 복이 많다고 여겨집니다. 1168회 로또에서도 지나친 욕심보다는 넉넉한 마음가짐이 행운을 만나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작은 이익이나 우연한 기회도 놓치지 않고 수용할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일상 속 기회를 놓치지 않는 것이 관건입니다. 풍수적으로는 부엌이나 식탁 주변을 항상 깨끗이 유지하고 따뜻한 기운을 머금도록 신경 쓰면 좋은 기운을 얻을 수 있습니다. 좋은 요일 돼지띠에게는 화요일과 금요일이 긍정적 흐름이 강합니다. 화요일에는 활동적이고 원활한 의사소통을 통해 작은 힌트들을 얻을 수 있고 금요일에는 한 주 동안 쌓였던 에너지가 폭발적으로 발현되면서 뜻밖의 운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좋은 시간대 화요일 오후 8시에서 오후 10시, 금요일 오전 11시에서 오후 1시에 돼지띠의 포용력과 여유로움이 더해져 선택하는 번호나 로또 구매가 운의 흐름과 잘 맞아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행운의 색상 돼지띠에게는 핑크 골드, 코럴 핑크와 같이 부드러우면서도 풍요로움을 상징하는 색이 어울립니다. 이런 색상들은 마음의 안정감을 주고 주변의 온기를 전함으로써 돼지띠의 내면에 깃든 큰 복을 한층 끌어올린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1168회차 로또를 위한 행운의 숫자들은 단순한 통계나 추측이 아닌 풍수지리적 기운, 사주의 흐름, 음양오행, 그리고 띠별 기운의 흐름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선별되었습니다. 이번 회차의 로또는 특히 토와 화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며 금의 숫자가 조화를 이룰 때 당첨운이 크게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숫자별로 기운을 해석하고 그에 가장 잘 맞는 띠를 함께 정리한 내용입니다. 숫자 3양의 목 기운으로 호랑이띠와 토끼띠에게 시작과 확장의 운이 열리는 숫자입니다. 숫자 5 중심의 토 기운으로 말띠와 돼지띠에게 균형과 재물 조화의 기운을 주는 숫자입니다. 숫자 7 양의 금 기운으로 소띠와 닭띠에게 집중력과 보상의 흐름을 부여하는 숫자입니다. 숫자 9 양의 화 기운으로 용띠와 말띠에게 대운과 재물 상승의 강력한 에너지를 주는 숫자입니다. 숫자 12 음의 목 기운으로 토끼띠와 양띠에게 지속적 성장을 불러오는 부드러운 숫자입니다. 숫자 14 음의 화 기운으로 뱀띠와 말띠에게 은은한 금전운과 기회를 안겨주는 숫자입니다. 숫자 17 양의 금 기운으로 소띠와 원숭이띠에게 귀인운과 재물 교차점이 되는 숫자입니다. 숫자 18 음의 토 기운으로 개띠와 돼지띠에게 안정된 금전과 부의 확장을 돕는 숫자입니다. 숫자 21 양의 목 기운으로 호랑이띠와 용띠에게 대운의 문을 여는 강력한 시작 숫자입니다. 숫자 23 양의 화 기운으로 뱀띠와 양띠에게 재물의 불씨가 타오르는 기회의 숫자입니다. 숫자 26 음의 금 기운으로 소띠와 닭띠에게 조용히 금전운을 끌어오는 숫자입니다. 숫자 28 음의 토 기운으로 돼지띠와 개띠에게 성실함이 결실로 이어지는 숫자입니다. 숫자 30 양의 수 기운으로 쥐띠와 원숭이띠에게 흐름과 직관으로 재물운을 여는 숫자입니다. 숫자 31 양의 목 기운으로 호랑이띠와 토끼띠에게 재기의 기운을 주는 부활의 숫자입니다. 숫자 33 양의 화 기운으로 말띠와 뱀띠에게 번성과 상승의 정점을 가져다 주는 숫자입니다. 숫자 36 음의 금 기운으로 소띠와 닭띠에게 재정 회복과 후반기 운 상승을 돕는 숫자입니다. 숫자 38 음의 수 기운으로 쥐띠와 돼지띠에게 정체된 재물이 움직이기 시작하는 숫자입니다. 숫자 40 음의 토 기운으로 개띠와 원숭이띠에게 완성과 재물 마무리를 상징하는 숫자입니다. 숫자 41 양의 목 기운으로 호랑이띠와 용띠에게 잊혔던 기회를 다시 불러오는 숫자입니다. 숫자 45 양의 화 기운으로 말띠와 뱀띠에게 행운이 폭발하며 최고의 정점을 찍는 숫자입니다. 이 숫자들을 바탕으로 최적의 조합 10세트를 만들어 드릴 수도 있습니다. 풍수지리적 기운, 음양 오행을 반영하여 조화롭게 조합했습니다. 조합 3, 9, 17, 21, 33, 45, 조합 5, 12, 18, 28, 36, 40, 조합 7, 14, 18, 23, 30, 33, 조합 9, 17, 26, 28, 38, 45, 조합 3, 5, 12, 21, 31, 41, 조합 7, 18, 23, 30, 36, 40, 조합 5, 9, 14, 33, 38, 45, 조합 3, 12, 26, 30, 36, 41, 조합 7, 14, 21, 28, 33, 40, 조합 5, 17, 23, 31, 38, 45. 빛나는 내일을 위한 여러분의 작은 선택이 삶을 더욱 다채롭고 풍요롭게 만들어 주길 바랍니다. 모두가 자신에게 딱 맞는 행복을 발견할 수 있는 즐거운 로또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